요즘 제가 SEC가 왜 crypto 시장을 공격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숨겨진 내러티브, SEC의 진짜 속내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암호화폐 시장을 괴롭히고 미국에서 crypto를 완전히 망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속내가 따로 있었다는 걸 계속 강조드렸는데, 전 세계 1위 1경 이상의 자금을 가진 블랙록이 지금 최초로 현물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다고 하죠. 그럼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SEC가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를 때리고 기존의 플레이어를 공격하고 있는 시장이 제일 위태로운 이 시기에 미국의 가장 큰 세력이자 월가의 거물인 블랙록이 왜 비트코인 ETF를 지금 신청했을까? 보면 이런 기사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파악할 때는 단순히 SEC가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를 공격했다고 뭐 욕하고 비난할 게 아니라 이 진짜 의미가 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제가 올해부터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니까 오히려 눌릴 때마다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 왜 투자를 어렵게 하세요? 이렇게 고점 찍고 내려올 때는 조금씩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고, 지금 시장이 다 하락하고 요동치고 있어도 횡보할 때는 매집 후에 다음 상승 때 졸업을 하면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은 왜 자꾸 어렵게 투자하고 귀를 돌아갑니까? 또 장기적으로 등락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런 데서 흔들리면서 왜 포기하고 시장 떠나가냐 이 말입니다. 중요한 건 현재 시장에서 기술적으로 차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200주 이동 평균선입니다. 지금 200주 이동 평균선을 하방 이탈해서 이번 주 주봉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 200주 이동 평균선이 이평 상단 돌파를 실패하고 여기서 retest해서 또다시 하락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방을 좀 더 열어놔야 돼요. 먼저 청산맵을 보면 최근 가격이 횡보하고 조정되면서 지금 숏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거든요. 반면에 롱 물량은 극히 적은 상태예요. 이 선물 세력들은 이렇게 쌓인 숏 물량을 정리하면서 그 방향으로 가격을 크게 올려주는 squeezing을 할 때 본인들이 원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죠. 현재 이렇게 숏 물량이 상단에 많이 쌓였기 때문에 충분히 힘을 내서 가격을 올려준다면 27K까지도 올려서 조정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미국에선 SEC 의장 게리 겐슬러의 해고 성명서까지 발표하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게리 겐슬러가 투자자를 보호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혁신을 막고 투자자들을 오히려 파괴하고 있다는 내러티브가 계속해서 퍼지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연극에서 악역을 맡고 있는 게리 겐슬러는 골드만삭스에서 20년을 일했고 뼛속부터 이 전통 금융 세력의 편이에요. 이 사람이 공격한 게 또 누구죠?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죠. 지금 SEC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단속하는 이유예요. 이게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는 전 거래소의 1, 2위예요. 이들을 무너뜨리면 그 밑에 있는 하부 세력들은 자연스럽게 쓰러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때 누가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세계를 움직이는 세력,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부터 시작해서 시타델의 CEO 케네스 그리핀, 그리고 전설적인 투자자인 조지 소로스부터 미국 1위 은행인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까지 이들이 지금 시장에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홍콩이 최근에 개인 투자자 거래 허용과 동시에 주요 은행들에게 암호화폐 거래소 개인 수용을 지금 촉구한다고 했죠. 그렇다면 지금 미국 월가의 엄청난 이 자금들, 전통 금융시장의 자금들과 이 홍콩과 중국의 차이나 머니까지 시장 유동성이 공급된다면 지금은 힘들지만 언제까지 힘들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정리해서 말하면 SEC가 비트코인 시장을 공격하고 죽이는 이유는 컨트롤하기 위해, 제어를 하기 위해서라는 거고요. 이거에 대해 지금 판을 짜고 있고 SEC가 지금 앞장을 서고 있다는 겁니다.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월가의 전통 금융 세력들이 게리 겐슬러에게 지시를 하고 그저 주연으로 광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핵심 내용들을 보면 첫 번째는 이 crypto 시장의 유동성을 완전히 죽여가지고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들을 휘청휘청거리게 만들고, 그리고 새로운 스타트업이 crypto 시장에 진입할 수 없도록 지금 규제 환경을 완전히 조성하는 거예요. 또 동시에 암호화폐 사업자에 대한 규제와 라이센스는 지금 고의적으로 거부를 하고 있는데요. 블랙록 이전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SEC에 신청한 회사는 정말 많았는데 모두가 거절을 당했거든요. 반면에 이번에 블랙록의 현물 ETF를 SEC가 승인한다고 하는 건 명백한 사실이고요. 지금 기존의 전통기관들이 crypto의 공간을 차지할 수 있는 길을 지금 게리 겐슬러가 열심히 닦고 있다는 거. 심지어 법원까지도 예전과는 매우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 시장이 SEC의 공격으로 억눌려 있고 힘든 시기가 있을지라도 분명 좋은 시기도 올 것이다. 영원한 하락도 영원한 상승도 이 투자 시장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꼭 명심해야 할 투자 마인드가 있습니다.
동이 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 해가 떠오르기 전 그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두운 시기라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직전의 시기이고 이 시기만 잘 넘긴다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해가 승천하면서 밝게 뜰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남으신 여러분들은 이미 상위 5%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하지만 지금 시기에 최종적으로 살아남고 정말 부를 쟁취하는 것은 소수이고 소수의 권리가 되기 때문에 시장은 모두를 데려가지 않습니다. 모두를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는 것은 불변의 법칙이에요. 이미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5% 안에 들어와 계신 거지만 최종 1%가 되기 위해서 조금만 더 견디시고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정진하고 구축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